two norm의 제곱, 즉 벡터 길이를 제곱한 값은 자기 자신과의 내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. Transpose를 괄호 안으로 넣으면 곱셈 순서가 바뀝니다. 이렇게요. 이제 곱셈 법칙으로 전개해 보겠습니다. 이 두 항은 서로 전치 관계에 있어서 값이 같습니다. 스칼라는 전치를 해도 값이 변하지 않기 때문이죠. 직접 보실까요? 화면을 멈추고 혼자서 해보시면 같은 값이라는 것을 쉽게 아실 수 있고 기억에도 오래 남을 겁니다. 그리고 익숙해지면 벡터 행렬 벡터 곱셈 구조가 스칼라가 된다는 거 금방 눈에 보이실 거예요. 두 항이 같으니까 y transpose x w로 통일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로 시작하는 term이 나오죠. 그럼 이 식을 w에 대해 미분한 뒤 미분값이 영이 되는 w를 찾으면 됩니다. 이 미분 규칙표를 참고해서 미분해 보시죠. 이 표의 유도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제 채널에 AI Lecture 십 강 벡터 미분편 참고해 주세요.